엘앤에프는 이제 여기다가 올릴 거니까 오늘을 끝으로 이제 여기서 이제 엘앤에프 주주님들은 여기서 좀 봐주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김상민 전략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엘앤에프 보도록 하겠습니다. 066970. 현재 시각은 2021년 9월 14일 2시 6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제 개인 채널을 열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저희 브라보, 팀 브라보 AP투자연구소 같이 하고요. 지금 또 개인 채널로도 이렇게 같이 하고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고, 엘앤에프는 이제 여기다가 올릴 거니까 오늘을 끝으로 이제 여기서 이제 엘앤에프 주주님들은 여기서 좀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어제도 올렸고요. 사실 제가 뭐 안 올린 게 아니고 여기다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참고를 해주시고, 친절한 상민씨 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엘앤에프가 또 3일선 지지를 받고 또 지금 양봉으로 쏴주고 있습니다. 글쎄요, 아직까지는 하락의 신호가 아직 안 잡힙니다. 오늘도 이제 분봉 흐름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양호한 흐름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지수가 조금씩 이제 살아남에 따라서 지금 이제 종목들이 하나씩 이제 반등이 나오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제 61선 요 정도면 이제 외국인 기관들이 들어올만 했다라고 생각을 했는지 지금 현재 반등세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조금 더 이제 더 힘을 받아갖고 엘앤에프가 지금 잘 올라가고 있고, 지금 이제 고점이 16만 300원이네요. 16만 300원인데 여기를 이제 돌파해 줄지 여부를 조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지금 너무 단기간에 급등을 하면 좀 이게 또 단기간에 너무 급등을 하면 이게 또 하락의 폭도 클 수가 있으니까 조금 천천히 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너무 급등하면 조금 그게 더 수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참고해 주실 필요가 있겠고, 지금 여기서도 지금 외국인 매수세가 들어오네요. 프로그램 매수세 72,000주 정도 오늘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연기금은 조금씩 좀 차익 실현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 투신, 보험 이런 쪽 기관들은 소폭 차익 실현을 하는데, 여기서 이제 외국인들이 더 담아갑니다. 더 올리겠다라는 지금 의지가 좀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얘네들의 어떤 목표가가 어디까지인지는 뭐 아무도 모르겠습니다. 일단 뭐 그동안 이제 에코프로비엠에 비해서 좀 저평가 받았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에코프로비엠이 지금 40만원, 42만원, 43만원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못해도 한 반 정도는 <laughs> 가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테슬라라든지 SK이노베이션이 뭐 단기간에 뭐 배터리 단기간에 뭐 제조 원가를 뭐 낮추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내재화를 뭐 빠르게 진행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 좀 이제 올해랑 이제 내년까지는 뭐 충분히 실적 성장세가 크게 예상이 되고 올해보다는 내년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어떻게 보면 이제 내년에 어떤 그런 부분들을 지금 선반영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이제 피크에 오르면 조금 차익 실현도 잘 하시길 바라고, 지금 현재 지금 주가 흐름으로 봤을 때는 조금 더 갈 확률이 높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좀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제 3일선을 좀 지지를 하는 한 계속해서 좀 가져가 보시길 바라고, 뭐 종가상으로 뭐 3일선을 이탈하거나 혹은 이렇게 꼬리 달고 내려오는 뭐 요런 봉이 출현을 한다 라고 하면 조금 차익 실현을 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근데 아직까지 수급으로 봤을 때는 아직 그 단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관점을 드리면서 오늘 엘앤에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 친절한 상민씨 채널에 와주셔갖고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요, 저희 홈페이지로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실 수 있겠습니다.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다양한 주식 정보가 있는데, 일단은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을 받아보시기 위해서는 2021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저희 김용재 소장님의 무료 추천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무료 추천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추천 종목에 대한 공지사항 요거 6가지 꼭 읽어보시고 임하시길 바라고요. 자, 7시 50분부터 해갖고 저희 소장님께서 뉴욕 증시, 미국 증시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이제 브리핑을 해주십니다. 이렇게 이제 일정까지 해갖고 이제 챙겨드리고, 9시부터 시작해갖고 이제 종목이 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해갖고 이제 종목명, 매수가가 되겠죠. 그리고 손절가, 그리고 이게 목표가가 제시가 됩니다. 이렇게 해갖고 이제 대응을 잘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손절가를 이제 제시를 해드리는 거니까 큰 무리 없이 대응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무료 추천 종목 같은 경우는 회원가입을 하시지 않으셔도 받아보실 수 있겠고요. 이렇게 이제 올라가면 이렇게 올라가는 대로 이렇게 리딩을 해주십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희 그 AP투자연구소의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야심찬 프로젝트 AP 테마주 검색기가 있습니다. 요것이 이제 굉장히 좋은 지금 우리 장세에 있어 갖고 요긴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어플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주식을 처음 접해서 이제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포트폴리오가 쏠리는 경향이 있는 분들, 그리고 테마주 리스트를 한눈에 보시고 싶으신 분들, 이렇게 분류가 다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저희 AP 테마주 검색기 한 번쯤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희 AP투자연구소 많이 방문해 주세요. 1833-6014 수고하셨습니다.